기다리셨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인사 한번 나눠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사람도 없는데 인사 좀 밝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다시 한 번만 좀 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바다별 아쿠아플라넷 일산에 여행 중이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고요. 어, 이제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볼 시간은 안쪽에 있는 우리 수많은 친구들 맛있게 밥 먹는 모습 보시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 수조부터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저희 아쿠아플라넷 일산의 가장 큰 메인 수조입니다. 가로의 길이는 십이 미터, 수심은 현재 약 구 미터에 이르고 있고요. 안에 있는 물의 양만 현재 이천 톤이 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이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가득 채우기 위해서 일주일 넘게 물을 틀어놔야지만 이 정도의 양을 채울 수가 있다고 하고요. 자, 안쪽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친구들이 있느냐? 각종 전갱이, 가오리, 상어 친구들 포함해서 현재 약 삼십여 종 이천여 마리의 친구들이 저희와 함께 어울려서 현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를 도와서 우리 친구들에게 먹이를 줄 aquarist 불러볼 건데요. 여러분들의 도움을 좀 받을까 해요. 자, 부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부르는 방법이 뭐냐면 제가 하나, 둘, 셋 하고 여러분들께 신호를 좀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신호 맞춰서 나와주세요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aquarist 한번 만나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른쪽을 봐주시면 우리 aquarist가 멋있게 등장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aquarist랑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Aquarist 안녕하세요. 와, 자, 오늘 등장한 aquarist는요, 저랑 함께 오랜 시간을 함께해온 김세영 aquarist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만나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Aquarist 첫 번째 친구는 누굴 만나볼까요? 첫 번째 친구 머리가 뾰족하대요. Aquarist 앞쪽에 유독 먹이를 달라고 지금 달려들고 있는 가오리 한 친구가 보이실 건데요. 저 친구가 주인공입니다. 핑크잎 레이라고 해서 꼬리가 채찍처럼 긴 게 특징인 친구고요. 가오리 중에서도 가장 저돌적이고 애교가 많은 친구로도 유명한 친구입니다. 자, aquarist 두 번째 친구 넘어가 볼까요? 오늘의 두 번째 친구는 머리 위로 뿔을 그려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유난히 크기가 작고 귀여운 가오리 친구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우리 하나하나 지금 먹이를 받아먹고 있죠. 저 친구가 바로 주인공인데, 자, 이 친구는 여러분 주목해 주실 부분이 얼굴 쪽입니다. 얼굴 쪽을 보시면 마치 소의 코를 닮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름이 카우노즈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가오리들의 습성은요, 혼자서 헤엄치는 것을 좋아하는 습성을 가진 친구들인데요. 요 친구들은 또 별개로 친구들끼리 뭉쳐서 헤엄을 친다고 합니다. 야생에서는 이 모습이 굉장히 장관을 이루는 친구들이라고 하네요. 자, 아쿠아리스트 세 번째 친구 넘어가 볼까요? 자, 오늘의 세 번째 친구는 코가 뾰족하고 날개짓을 하듯이 헤엄을 치는 친구인데요. 자, 이 친구는 원래 조금 소심한 친구라서 등장을 잘 안 해주는 친구인데 과연 오늘은 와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카우노즈레이 친구가 아직도 배가 고픈지 저렇게 먹이를 달라고 앞에서 지금 매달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아쿠아리스트가 이렇게 직접 들어와서 먹이를 주는 이유는 단순히 먹이만 주는 것이 아니라 한 마리 한 마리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 위함이랍니다. 지금 먹이 먹고 있는 저 친구예요. 코가 뾰족하죠? 얼룩 매가오리 또는 옆모습이 독수리를 닮았다고 해서 이글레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입니다. 자, 우리 친구 맛있게 밥 먹는 모습 보았고요. 아쿠아리스트 네 번째 친구 넘어가 볼까요? 자, 네 번째 친구는요, 여러분들 계속 환호성 자아냈던 그 친구입니다. 덩치 큰 친구. 가운데 있는 친구가 지금 먹이를 맛있게 받아먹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친구 이름은요, 대왕흑가오리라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잠깐 질문 하나만 드려볼게요. 여러분 딱 앞에 있는 요 친구요, 제일 큰 친구 몸무게 몇 킬로 같으세요? 맞춰보시겠어요? 백 킬로요? 더 나갑니다. 이백 킬로그램 우리 여자친구 정답이에요. 자, 이 친구는 지금 이백에서 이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걸 질문으로 드린 이유는요, 놀라운 사실이 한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크기도 굉장히 커서 다 큰 가오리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다 큰 가오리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크기가요, 사람으로 따졌을 때는 중학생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더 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얼마나 더 크느냐? 현재 크기에서 무려 두 배 이상 더 자랍니다. 최대 사 미터 사백 킬로그램가 넘게까지 자랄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가끔 가다가 성인분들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서 요거 하나만 알려드리고 넘어갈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 가오리 얼굴 보시면 위에 두 개의 구멍 보이실 거예요. 찾으셨나요? 제발 이거 알려주실 때 가오리 눈이라고 알려주지 마세요. 가오리 콧구멍입니다. 자, 가오리 그런 두 눈은 어디 있느냐? 등 쪽에 달려있어요. 등 쪽에 아가미 옆쪽에 위치해 있으니까 프로그램 끝나고 찾아보시는 것도 유익한 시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아쿠아리스트 마지막 친구 만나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친구는 주위에 있는 물고기 친구들이에요. 전갱이 트레발리과에 속하고요. 군영어류라고 하는데요. 우리 고래나 상어처럼 덩치가 더 큰 친구들이 있겠죠? 그러한 친구들에게 잡아먹히지 않기 위해 요렇게 친구들끼리 뭉쳐서 헤엄치는 친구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뭉칠 때는요, 물고기가 동그랗게 공처럼 보인다고 해서 피시 볼 현상이라고 불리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먹이 주느라 고생하신 우리 아쿠아리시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반응이 민망하네요. 재밌으셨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가 이렇게 끝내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을 좀 드릴.